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지금 허팝은 일본 호텔에 와 있는데요. 아까 낮에 촬영하고 지금 호텔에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좀 이따가 저녁 식사를 하러 갈 건데 호텔에 이렇게 대기하고 있으니까 심심하잖아요. 그래서 호텔에서 뭐하고 놀까 곰곰이 생각을 하다 보니까 허팝에게는 노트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노트북을 이용해서 유튜브 동영상을 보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갑자기 드는 궁금증! 유튜브 동영상을 과연 몇 개나 동시 재생을 할 수 있을까 궁금한 거예요. 당연히 이 노트북의 성능이 좋으면 그만큼 더 오래오래 오래 더 많은 영상을 동시 재생할 수 있겠죠. 그러나 해보지 않는 이상 결과는 아무도 모르는 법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허팝이 허팝 노트북의 동영상 재생 성능 능력 테스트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허팝의 노트북은 애플 노트북이고요. 십오 인치입니다. 이천십오 년, 이천십오 년, 이천십사 년 정확하게 언제지? 어쨌든 뭐 그때 모델이에요. 자, 시작합니다. 동영상을 몇 개나 재생해 볼까요? 일단 네, 맛보기로 백 개를 <laughs> 한 번에 동시 재생해 보겠습니다. 자, 아, 이거 하다가 노트북 막 다운돼가지고 터지는 거 아니겠죠? 아직 노트북 산지 일 년도 안 됐단 말이에요. 자, 일단 이렇게 창을 좀 작게 해가지고 네, 동영상을 많이 많이 틀어볼게요. 네, 동영상을 다 틀어가지고 드디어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지금 유튜브 영상 스무 개를 다 일일이 하나하나씩 인터넷 창을 켜서 정지해놨거든요. 지금부터 다 한 번에 켜볼게요. 자, 준비하시고 삼, 이, 일, 스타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홉, 시끄러, 열하나, 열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빨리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유튜브 어디 갔어, 유튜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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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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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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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빨리, 빨리, 나온다, 화면 나온다, 나온다, 나와라, 나와라, 됐다. 지금 유튜브 영상이 스무 개가 재생이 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유튜브 영상 스무 개, 유튜브 영상 스무 개 지금 동시 재생하는데, 어, 지금 이렇게 화면이 멈춘 게 하나 생겼고, 어, 두 개, 세 개, 아니다, 이거 이거 된다. 지금 영상 두 개가 버벅거리고 있습니다. 어, 세 개, 네 개, 다섯 개? 아니 지금 자, 자, 나머지 더 확인을 좀 더 해볼게요. 자, 나머지는 지금 영상이 잘 나오고 있어요. 어, 너무 시끄러워. 잠시 닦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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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닦어. 너 어떻게 꺼? 안 꺼져. 빨리, 빨리, 빨리 꺼져, 꺼져. 시끄러, 시끄러. 어, 시끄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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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끄러. 나 미쳐버릴 것 같아. 빨리 닦어, 닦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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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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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자. 닦고 간다. 닦았다. 여러분들 진짜 조용함에서 오는 이런 평온함도 한 번씩 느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머리 터지는 줄 알았어. 너무 시끄러워. 여러분들, 허팝 노트북이 정말 최신 노트북이거든요. 에스에스디 오백십이, 램은 십육, 아이 세븐 노트북인데요. 근데도 유튜브 동영상 스무 개 동시 재생하니까 다섯 개가 끊겨버렸습니다. 이래가지고 지금 허팝이 유튜브 영상 백 개 동시 재생하려고 하는데 큰일 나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 당연히 컴퓨터 성능상 컴퓨터로 해야지 더 가능성이 있지만 컴퓨터로 하면 너무 시시하잖아요. 그리고 허팝에게 애착이 있는 이 노트북을 이용해서 성공하고 싶단 말이에요. 그럼 지금부터 동영상 백 개 도전해보겠습니다. 하, 제발 터지지 마라. 지금 소리가 장난 아니에요. 이거 노트북 안에 있는 팬이 돌아가는 소리가 엄청 커요. 이렇게 돌고 있는데, 자, 마지막 라운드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준비 작업이 필요한데요. 인터넷 창을 백 개 키도록 하겠습니다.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십팔, 오십구, 육십, 육십일, 육십이, 육십삼, 육십사, 육십오, 육십육, 육십육, 육십칠, 육십팔, 백. 지금 백 개를 켰습니다. 이제 이 인터넷 창을 다 유튜브 들어가서 허팝 영상 재생을 해서 정지까지 또 다 시켜야 돼요. 한 삼십 분 걸릴 것 같은데 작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하나하나 수작업을 해야 돼요. 자, 지금 다시 세팅하고 있습니다. 지금 열 개 했습니다. 자, 지금 여기 있는 창에 인터넷 유튜브 허팝 채널 동영상 열 개를 옮겨놨는데 스무 개, 스무 개, 스무 개, 스무 개, 스무 개 이렇게 할게요. 어, 이제 스무 개 했다. 오, 오, 지금 미칠 것 같습니다. 어, 이러다 정신병 오겠다. 육십. 아, 여러분. 잠시 좀 쉬겠습니다. 아, 죽겠다. 아, 아, 아. 라고 할 수 없지. 이대로 포기하면 안 돼. 한번 칼을 뽑았으면 끝까지 가야지. 여기서 멈추면 또 하기 싫어지고 그러다 보면 안 하게 돼요. 근데 지금 사십 개 남았어요. 사십 개 마저 빨리 할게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십일, 절반 넘게 했단 말이야. 절대 포기할 수 없어. 지금 육십다섯 개거든요. 서른다섯 개만 더 하면 돼. 지금 거의 삼분의 일을 했습니다. 포기할 수 없어. 포기란 없다. 칠십, 이제 삼십 개 남았다. 와, 이거 지금 다 끝나가니까 뭔가 할 수 있겠는데. 칠십육,
근데 그냥 먹으면 재미가 없으니까 엽기 떡볶이.
칠십칠, 칠십팔, 칠십구. 아, 끝나간다, 끝나간다, 끝나간다. 팔십 개. 어, 어, 이제 뭔가 끝나가. 이제는 실패할 수가 없어. 이십 개밖에 안 남았습니다. 컴퓨터가 다운되지 않는 이상 <laughs> 절대 끝나지 않을 거예요. 이제 진짜 할 수 있어. 어, 지금 컴퓨터가 점점 느려지고 있어요. 이건 인터넷이 아니고 노트북 자체에서 느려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점점 버벅거리기 시작하고 화면 전환이 느려지기 시작하는데 지금 팔십사예요. 열여섯 개 남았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팔십오. 자, 이제 열다섯 개 남았습니다. 자, 마지막 백 번째입니다. 와, 이거 다 하는 거 진짜 삼십 분 걸렸습니다. 와, 진짜 시간 오래 걸리네. 백 개. 지금 이미 동영상이 두세 개 정도 재생이 되고 있는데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어디 건지. 자, 정확하게 동영상이 몇 개 재생되고 있는지 소리를 잘 들어볼게요. 지금 동영상이 세 개가 네, 동시 재생되고 있어요. 자, 그럼 지금부터 바로 시작, 스타트 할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아까 세 개 재생했었으니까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아, 근데 아직 반도 안 왔어. 할 수 있어. 우리 노트북, 허팝의 노트북 아니야. 허팝 동영상 맨날 편집하고 이거 못하는 게 어디 있겠어. 맞지? 다 할 수 있어. 난 널 믿어. 지금 사십 개 했습니다. 사십 개. 자, 가자, 가자. 사십일, 사십일. 아, 이 페이지에 문제가 발생을 다시 도달했습니다. 지금 문제가 점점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어, 과연 이게 다운이 될까? 과연 백 개가 다 틀어질까? 모르겠습니다. 일단 동영상은 다 버벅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엄청 버벅거려요, 지금. 아주 자연스럽게 동영상이 나오지 않고 있고. 아, 이거 지금 창이 하나 안 나오고 있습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다운, 다운. 어, 아닌데? 지금 여기 창은 지금 재생이 되고 있어요. 맞죠? 이거. 오, 다운인 줄 알았는데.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자, 계속 재생해 볼게요. 지금 이거 창 하나 안 나오는 거는 제 끝에 놔두고 다시 좀 이따가 해볼게요. 지금 너무 쌩얼이다 보니까 자다 일어나서 몰골이 말이 아니네. 모자를 써야겠다. 자, 허팝 모자 쓰고 힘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허팝 모자! 여러분들 지금 이거 정지한 게 아니에요. 다 지금 재생 버튼 눌러놨어요, 지금. 근데 버벅거리는 거고 이것만 재생이 되고 있어요. 몇 개지? 아, 까먹었다. 다시. 육십, 육십일, 육십이. 아! 아, 안 돼, 안 돼, <laughs> 안 돼. 아, 꺼졌다.
어, 뭐야. 다시 켜졌다. 다시 켜졌다. 다시 켜졌다. 다시 켜졌다. 어? 여러분들, 지금 인터넷 창이 다시 켜지면서 백 개가 지금 동시에 자동 재생 다 됐어요. 지금. 지금 자동 재생 됐어, 됐어. 됐어. 오히려 다운돼서 다시 다 켜진 게 역으로 잘 된 것 같아요. 지금 백 개가, 동영상 백 개 지금 다 자동 재생되고 있습니다. 오, 된다, 된다. 된다, 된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지금 다시 다운돼, 이거 지금 다운됐는데 지금 이십 개 동영상 다운됐고, 지금 나머지 이십 개, 이십 개, 이십 개에서, 근데 지금 동영상 팔십 개는 지금 재생이 되고 있습니다. 자, 아, 이거 뭐야, 이거는. 광고 눌렀었네, 아까? 자, 지금, 아, 지금, 어, 모르고 한 개 꺼버렸다. 아, 지금 아주 허팝 노트북 화면이 난장판입니다. 근데 지금, 어, 동영상이 지금 팔십 개가, 어, 이것도 된다. 어, 다 된다. 된다, 된다. 여러분, 지금 <laughs> 동영상 백 개 재생시키기 성공했습니다. 동영상 육십사 개인가 다섯 개인가? 그때, 네, 재생을 계속 하다가 컴퓨터가, 아니, 노트북이 다운이 됐어요. 그래서 노트북 인터넷 창이 다 전체로 꺼졌다가 다시 자동으로 켜졌어요. 켜지면서 동영상 백 개도 자동으로 재생이 되어버렸어요. 그러면서 동영상 백 개가 지금 재생이 되고 있는데, 어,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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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고 있어요. 계속해서 다운이 될까봐 겁나는데, 지금 동영상 백 개가 재생이 되고 있습니다. 단지 영상이 다 끊겨서 나와서 그렇지, 동영상 백 개가 다 이 노트북에서 인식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허팝의 노트북 이 정도입니다. 동영상 백 개 동시 재생 성공! 원래 컴퓨터나 노트북 성능 테스트하는 그런 프로그램 많지만, 네, 그냥 그런 프로그램 이용해서 성능 테스트하면 재미없잖아요. 허팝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유튜브, 이 유튜브라는 것을 이용해서 또 이렇게, 네, 성능 테스트하는 이런 또 하나의 재미 아닐까 싶습니다. 어쨌든 오늘 유튜브 동영상 백 개 동시 재생하기 허팝의 노트북 통과하였습니다.